내 이름은 주현정. 이 회사에 입사 후 동기들 중 가장 빠르게 능력을 인정받으며 이 년 만에 대리를 달았다. 순탄하기만 하던 내 회사 생활에 처음으로 걸림돌이 생겼으니 그건 바로 저 녀석이다. 지안 씨, 지안 씨, 꿈도 꿨어?
진지한 얘기 중이야. 어, 주대리님, 아, 저 잘생긴 남자애가 허, 헌팅하러 와가지고 한번 튕겨봤어요.
꿈 한번 디테일하게 꾸네. 브리핑 좀 해봐요.
네, 저 친구랑 셋이 홍대에 있는 헌팅포차 갔었는데 새로 생긴 데라 그런지. 어?
아니, 업무 브리핑을 해보라고.
아, <laughs> 업무 브리핑. 아, 잠시만요. 아, 자료가 어디 갔더라?
지안 씨, 그 주말이라고 너무 놀러 다니지 말고 자기 개발을 좀 해보는 거 어때? 뭐 영어 학원이라도.
제가 알아서 할게요.
뭐?
제 주말이잖아요. 신경 안 써주셔도 돼요. 아, 이렇게 배가 아프지? 저 잠깐 화장실 좀. 아, 마라탕 너무 많이 먹었나? 아,
엠지가 아니고 폐급인데? 지안 씨, 전화.
아, 네.
지안 씨, 전화 받아.
네.
전화 받으라고.
저, 저 못하겠습니다.
뭐? 뭘 못한다는 거야?
전화 못 받겠습니다.
전화를 못 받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
제가 사실 전화 공포증이 있어서요. 실수하면 괜히 책임져야 될 것 같고 그냥 대리님이 대신 받아주시면 안 될까요?
그냥 받아.
네. 영업 삼 팀 김지한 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명공조 시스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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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어, 어, 무서워! 모르는 사람이에요!
뭐?
무서워!
어머! 하, 죽일까?
아, 진짜. 어, 짜증나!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아까 좀 전에 부장님이 거래처 직원 응대하라 해서 갔다 왔거든요?
근데 왜? 뭐, 뭐 거래처 직원이 이상한 짓 했어?
핸드폰 충전을 시켜달래요.
뭐?
핸드폰을 충전시켜달라 그랬다니까요? 아니, 제가 무슨 핸드폰 충전시켜주는 사람이에요? 그걸 제가 왜 해야 돼요? 진짜 어이없죠, 대리님.
어, 근데 뭐 해줄 수도 있지 않나?
네? 아니, 큰일 날 말씀하지 마세요. 어디 가서 그런 말씀하시면 공감 능력 없단 얘기 들어요.
죽여야겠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아, 지현 씨, 어디 가?
아, 죄송한데 사생활은 묻지 말아주시겠어요?
아니, 갑자기 일하다 말고 어디 가냐고.
퇴근 시간이잖아요.
그건 아는데 아직 일이 남아있잖아.
그래서요?
그래서라니? 당연히 일을 마치고 가야...
대리님, 저 좀 잠깐 보시죠.
어, 전현이. 그래, 내가 오늘 너 죽이고 감옥 간다. 죽인다. 죽여야 한다. 죽일 거다.
대리님, 남소 받으실래요?
어?
모델하는 제 친구인데 얘도 대리님 마음에 든대요.
개존잘. 사랑이 내 후배!
으아! 왜 그러세요?
생명은 소중한 거야.